유쌤과 함께하는 영재수학입니다. 11세 챕터 1 사각형의 개수세기 기본 문제를 풀어볼게요. 쌤, 제가 어려운 문제 하나 낼게요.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이 읽힌 책을 아세요? 당근이가 좋아하는 만화책이 아닐까? 모르실 줄 알았어요. 저도 몰랐거든요. 허허허. 정답은 성경이에요. 1947년에 사해에서 고대 성경 필사본이 발견되었대요. 당근아, 그럼 두 번째로 많이 읽힌 책이 뭔지 알겠니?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유클리드 기하학 원론입니다. 저번에 TV 다큐멘터리에서 봤어요. 사부님, 수학을 좀 쉽게 배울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십시오. 유클리드에게서 기하학을 배우던 프톨레마이오스 왕이 질문을 했단다. 수학에는 왕도가 없소이다. 책을 펴시오. 유클리드는 단호하게 말했단다. 어허허, 우리 아들을 잘 가르쳐 주시오. 저는 수학이 어려워서 이만 실례. 프톨레마이오스 왕은 유클리드에게 아들을 맡기고 본인은 도망을 쳤단다. 사부님, 알렉산드리아에 세계에서 가장 큰 도서관을 만들고 모든 학문을 모아주세요. 프톨레마이오스 2세 왕은 왕자 시절부터 아주 똑똑했단다. 사부님, 기하학을 집대성해서 원론을 만들어주세요. 프톨레마이오스 왕국은 300년이 갈 겁니다. 이제 1500년 동안 기하학 원론 13권이 수학 교과서가 될 것이다. 그리스 수학자 유클리드가 지은 기하학 원론은 1500년 넘게 교과서처럼 쓰였단다. 지금 학교에서 배우는 도형에 관한 성질이 모두 유클리드 기하학에서 나왔단다. 최대 공약수, 최소 공배수도 유클리드가 만든 유클리드 호제법 덕분에 쉽게 풀 수 있단다.
얘들아, 오늘은 선을 따라 그릴 수 있는 정사각형의 개수 세기를 배워보자. 정사각형을 종류별로 그려볼 건데 모두 몇 종류인지 그려볼 사람? 아리야, 너 수학 잘하잖아. 네가 해봐. 뭔 소리야? 내가 잘하는 건 찍는 거야. 잠자코 있어. 할 수 없군. 반장이 해야겠네. 반장, 당근아, 내가 해봐라. 네? 선생님, 제가 공부를 잘해서 반장이 된 거는 아니거든요. 발표는 양이에게 양보할게요. 그래, 양이가 대표로 해봐라. 어우, 한 칸짜리, 네 칸짜리, 아홉 칸짜리, 16칸짜리, 네 종류가 있네요. 정사각형 개수를 셀 때 영재스러운 방식을 알려줄게. 오른쪽으로 나올 수 있는 정사각형 경우의 수에 아래쪽으로 나올 수 있는 정사각형 경우의 수를 곱하면 된단다. 예를 들어 4칸짜리 정사각형을 오른쪽으로 한 칸씩 보내볼게. 한 칸을 보내고 또 한 칸을 보내면 모두 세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고 아래쪽으로 보내면서 경우의 수를 알아보면 한 칸 보내고 또 한 칸 보내면 모두 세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니까 3 곱하기 3은 9개가 되는 거란다. 이제 양이가 해보거라. 한 칸짜리가 오른쪽으로 네 가지 경우가 있고 아래로 네 가지 경우가 있어서 4 곱하기 4는 16이고요. 네 칸짜리는 가로로 이동시켜 보면 한 칸씩 이동시켜야 되는데 세 가지 경우가 있고 아래쪽으로 이동시켜 보면 이것도 한 칸씩 이동시켜야 하고요. 세 가지 경우가 있어서 3 곱하기 3은 9가지, 9칸짜리를 오른쪽으로 옮겨보면 두 가지 경우가 있고 아래로 이동시켜보면 두 가지 경우가 있어서 2 곱하기 2는 4개 있고요. 16칸짜리가 한 개 있으니까 모두 합하면 되네요. 모두 다 합하면 선을 따라 그릴 수 있는 정사각형의 개수가 30개가 되네요.
얘들아, 선을 따라 그릴 수 있는 직사각형의 개수 세기를 배워보자. 동글아, 직사각형을 종류별로 그려볼래? 모두 몇 종류나 그릴 수 있을까?
잠깐만요. 한 칸 모양, 가로 두 칸 모양, 세 칸 모양이 있고요. 또 세로 두 칸 모양, 네 칸 모양, 여섯 칸 모양, 모두 6종류가 있어요.
쌤이 빠르게 세어봤단다. 블라블라 모두 18개란다. 일일이 세기도 힘들고 도형의 칸수가 늘어나면 하루 종일 걸릴 거야. 쌤이 영재스러운 방식을 알려줄게. 가로 한 줄에 나오는 직사각형 개수에 세로 한 줄에 나오는 직사각형 개수를 곱하는 것이란다. 가로 한 줄을 뽑아보면 한 칸짜리 3개, 두 칸짜리 2개, 세 칸짜리 1개가 되어서 직사각형 개수는 6개가 된단다. 세로 한 줄을 뽑아보면 한 칸짜리 2개, 두 칸짜리 1개가 되어서 세로 한 줄에 나오는 직사각형 개수는 3개가 된단다. 가로 한 줄에 나오는 직사각형 6개, 세로 한 줄에 나오는 직사각형 3개를 서로 곱하면 모두 18개가 된단다. 빗금이 있는 모양에서 선을 따라 그릴 수 있는 사각형의 개수 세기를 알려줄게. 먼저 빗금이 없다고 가정하고 직사각형 개수를 세어준단다. 가로 한 줄에 나오는 직사각형이 한 칸짜리가 3개, 두 칸짜리가 2개, 세 칸짜리가 1개, 모두 6개가 되고 세로 한 줄에 나오는 직사각형이 한 칸짜리가 3개, 두 칸짜리가 2개, 세 칸짜리가 1개, 모두 6개가 되고 가로 한 줄에서 나오는 직사각형이 6개, 세로 한 줄에서 나오는 직사각형이 6개니까 서로 곱하면 36개가 된단다. 선분 A, B를 포함한 사각형의 개수가 가로에 2개가 있단다. 세로로는 2개가 더 있어서 총 4개가 된단다. 선분 A, B를 포함한 사각형의 개수가 4개가 있으니까 모두 40개가 되는 거란다.
기본 문제가 끝났네요. 여러분이 잘 따라와줘서 고마워요. 이해가 되도록 다시 한번 보면서 복습해 주세요. 다음에는 사각형의 개수세기 심화 문제를 풀어도 되고 11세 챕터 2 숫자 카드와 새로운 수를 먼저 구독해도 됩니다. 안녕!